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안정적인 수익을 책임지는 홍근택 부장입니다. 오늘 본격적인 종목 영상 설명에 들어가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이 자료들처럼 무료 종목 추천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 상단에 있는 연락처 010-9749-2655번으로 숫자 한번 보내주시면 100% 무료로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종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종목 바로 샌드박스입니다. 이 샌드박스 같은 경우는 제가 한번 차트를 크게 보여드리고 나서 여러분들한테 작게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우선 하락 파동을 거의 끝마치고 나서 마지막 하락 쐐기를 상승 이탈하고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대부분의 알트코인 차트가 비슷한 모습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은 이제 아실 겁니다. 지금 이렇게 상승 추세로 돌아서는 이런 이유들은 가장 큰 이유로는 이 비트코인의 현물 ETF 승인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진 점, 그리고 비트코인의 흐름을 유추할 수 있는 지표로 삼고 있는 그레이스케일의 GBTC 이 신탁의 프리미엄, 이 프리미엄이 비트코인이 상승하기 이전에 마이너스 40%에서 마이너스 50% 정도에서 이 프리미엄을 전부 다 회복하고 마이너스 5%로 들어왔습니다. 이게 불장, 즉 상승장의 끝자락에서는 프리미엄이 플러스 30% 이상 이렇게 되는 경우가 허다한데요. 이 플러스 30% 정도에서 마이너스 80%까지 추가 하락을 진행할 수 있는 프리미엄입니다. 그런 프리미엄이 이제는 플러스로 돌아설 수 있는 그런 자리까지 상승을 하면서 굉장히 좋은 수급을 보여주고 있다. 이 시장은 비트코인에 많은 투자를 진행하고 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우선 이 샌드박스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꼭 보셨어야 할 중요한 이 뉴스가 있습니다. 바로 이 샌드박스 관련 주소, 재단 관련 주소입니다. 바이낸스로 1시간 전 1000만 샌드박스 입금, 이게 22일 기사입니다. 이 이전에도 1000만 개가 되지 않는 이 샌드박스를 주기적으로 계속 옮기고 있었는데요. 이 물량은 원래 매도 압력이 생길 것 같은 기사면은 그냥 단순히 입금했다고 기사로 나오지 않습니다. 매도 위험, 매도할 물량들은 매도할 의도가 다분한 물량들, 그런 물량들은 이런 기사가 나오는데 단순히 입금이 되었다, 옮겼다 이런 기사를 확인하시면은 아, 샌드박스가 가격 상승을 위해서 마켓 메이커, 시장 조성자죠. 이 MM들에게 전송을 했구나, 이렇게 이해를 하시는 게 가장 합리적입니다. 가격을 상승시키기 위해서 재단의 샌드박스를 이용해서 매물대를 튼튼하게 만들고 이 튼튼한 매물대에 지지 확인을 진행한다면 그때부터 상승을 하는 그런 흐름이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요. 우선 샌드박스 자세히 차트를 보고 말씀을 드리면은 제가 지금 찍어둔 이 세 개 보시면은 한 번, 두 번, 세 번의 상승을 진행했습니다. 이게 하나의 상승 파동이고 조정 이후에 두 번째 상승 랠리가 시작되려고 합니다. 대부분 총 세 번의 상승 랠리가 있다, 이렇게 알고 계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 이 상승 랠리에서는 첫 번째 상승보다는 두 번째 상승이 제일 크고 그 다음에 세 번째에서는 고점을 살짝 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면서 하락 divergence를 만들어내고 여기부터는 다시 조정 파동이 나올 수 있다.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다들 아실 겁니다. 그러나 이 첫 번째 파동이 어디서 끝났고 조정이 어디까지냐, 이 부분을 잘 모르시기 때문에 매집 시기를 많이들 놓치시는데요. 우선 한 번의 상승은 나왔고 조정이 진행되면서 세력선 지지를 확인했고, 이 세력선 지지를 확인하면서 첫 번째 상승에 대한 조정은 약조정으로 이미 끝났습니다. 그래서 다시 이전 고점을 넘어서는 상승 랠리가 시작되고 있는데 아직도 늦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매집 시기는 아직도 늦지 않았고 계속해서 수익을 크게 낼 수 있는 이 상승 랠리에 올라탈 수 있는 기회는 계속 있는데 여기서 선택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입니다. 우선 샌드박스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린 종목이죠. 제가 12월 19일 이 재단이 샌드박스를 계속 바이낸스에 입금을 시작할 때부터 말씀을 드렸습니다. MM 물량 전송을 근거로 말씀드렸죠. 이 샌드박스 같은 경우엔 660원에서 670원, 810원에 1차 매도는 완료되었고 2차 매도는 2,000원입니다. 즉 200%가 넘는 수익을 만들 수 있는 구간이죠. 이렇게 좋은 구간에서 매집을 진행해놔야 200% 이상의 수익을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수익으로 만들 수 있다는 사실을 꼭 아셨으면 좋겠고, 준메이저 알트코인 상승 및 MM 물량 전송을 근거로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메이저 알트코인에서 준메이저 알트코인으로 자금 이동이 되고 있는 이 가운데 여러분들이 준메이저 알트코인을 매집하지 않는다면 큰 수익을 낼 수 없다. 그리고 이 상승 랠리가 정말 원만하게 정상적으로 진행이 된다면 최소한 2,000원까지는 상승할 거고, 이번 단기 고점은 4,700원 라인까지도 상승이 가능하다. 즉 800원에서 매수를 해서 4,700원에만 매도를 해도 약 500% 이상의 수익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런 수익을 만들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제가 매집하는 종목들은 미리미리 문자 보내셔서 같이 공유받고 수익 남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화면 상단에 010-9749-2655번으로 숫자 3번 남겨주시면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샌드박스, 수이, 세이 이런 종목들 최근에 다 수익으로 남겼는데 아직도 이런 종목들 왜 매수하는지 근거를 모르신다면 공유받고 같이 매수해 보시길 바랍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이 삼박자 매매법, 이 삼박자 매매법을 통해서 근거를 통한 종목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이 종목 추천을 통해서 2023년 하반기에는 어떤 수익을 남겼는지 제가 한 결산 같이 보시면서 이 삼박자 매매법에 관한 노하우도 공유 받으시고 여러분들의 수익으로 바꿔보시길 바랍니다. 본격적으로 여러분들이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삼박자, 이 삼박자 매매법 관련해서 말씀드리기 전에 이 하반기 결산 먼저 하고 가려고 합니다. 우선 하반기 시작할 때 7월에 이 보유자산 7천만 원으로 시작했습니다. 이 7천만 원에서 지금 거의 9배가 다 돼가는 5억 8천만 원으로 완성했는데요. 이 7월부터 함께 하신 분들은 저와 비슷한 수익률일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여러분들한테 공유해드리는 그대로 저는 똑같이 매매를 하기 때문인데요. 우선 저와 함께 하시는 이 구독자 여러분들 보시면은 이렇게 정성스러운 수익 인증 문자도 많이 보내주십니다. 이렇게 솔라나, 블러, 네오 다 수익 난 거 10월 초부터 함께해서 수익 실현하기 전에 찍어둔 종목들입니다. 너무 감사해서 기념으로 촬영해놨습니다. 이렇게 정말 다들 똑같이 좋은 수익 가져가고 계시고, 이분들 수익률을 제가 따로 정리를 해놨는데요. 이분들 수익률 보시면은 우선 네오 같은 경우에 39%대 보내주셨고, 셀로 26%, 스택스 22%, 스택스 71%, 스토리지 55%, 스트라티스 59%, 아발란체 49%, 체인링크 38%, 체인링크 40%, 체인링크 36% 이렇게 많은 수익률 전부 다 인증해 주시면서 같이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이제 7월부터 함께 하신 분들은 대부분 알고 계시는 게 삼박자 매매법은 어떻게 진행을 해야 되는가, 이 부분은 이제 거의 다 숙련자 느낌까지 끌어올라 오셨습니다. 상반기에도 3억 원 좀 넘게 수익을 냈고, 이제 하반기에도 5억 원 조금 넘게 수익을 냈는데, 올해 아직 목표했던 10억 원은 만들지 못했지만 24년에 만들면 되니까요. 여러분들한테 제가 이거를 자랑하려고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이런 수익률을 보여드려야 그나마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들을 조금이나마 믿으시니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문자를 보내셨으나 저 같은 경우는 대부분 좋은 매집 자리에서 한 번 매집을 진행을 하고 나면은 그 이후에 굳이 추가 매집을 과하게 진행하지 않습니다. 딱 한 번 좋은 자리에서 매집해서 좋게 끌고 가서 좋은 수익률로 수익 실현 진행하는 것. 그래야 여러분들도 심리적으로 압박이 없고 질문 또한 생기지 않습니다. 왜? 내 종목이 잘 상승하고 있으니까. 이 잘 상승하다가 갑자기 마이너스 20% 하락 이렇게 찾아오면은 질문하시는 분들은 많으시죠. 그럴 때마다 답장은 해드리고 있지만 여러분들한테 결국에 좋은 수익률로 여러분들의 자산이 우상향하는 매매를 진행하려면 정말 좋은 맥점에서 딱 한번 진입해서 좋은 수익률로 마무리하는 게 이런 수익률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이다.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추천드리는 그 내용들은 모두 다 삼박자 매매법으로 근거가 확실하게 정보를 토대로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이 삼박자 매매법 관련된 모든 종목 추천 같이 공유받고 내년부터 내년 상반기, 지금은 또 준비해야 되는 시즌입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상반기 그리고 하반기, 작년 초에도 11월, 12월에 매집해서 1월부터 상승, 4월에 끝냈죠. 그리고 하반기도 7, 8월 눈치 받고 9월, 11월까지, 늦은 종목들은 11월까지 매집을 진행해서 이제 12월 18일 전부 다 목표가에 도달했고 수익 실현 진행했습니다. 이 수익 실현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한테 문자로도 말씀드렸지만 목표가가 오지 않은 종목들도 우선은 다 정리하고 새로 매집하는 게 가장 좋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제 애매한 기간에 문자를 보내신 분들도 전부 다 좋은 종목 추천받을 수 있는 매집 시즌이 다가왔습니다. 지금 비트코인도 1.4% 하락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더 이상 상승하지 못하면은 한번 하락을 하면서 조정을 주게 됩니다. 이 전반적인 조정 장세에서 정말 좋은 매집 타이밍에 매집해서 좋은 수익률 내보고 싶으신 분들 이 화면 상단에 010-9749-2655번으로 숫자 3번 남겨주시면 삼박자 매매법을 이용한 매집 종목들 전부 다 문자로 공유해드리니까요. 함께 매집해서 지금 보이시는 이런 자산들처럼 약 900% 정도의 수익입니다. 이 수익 여러분들의 것으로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이 삼박자 매매법 지금부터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기적인 이런 전략을 세워서 단타로 수익을 꾸준히 쌓아 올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러분들과 저 같은 이 개미 투자자, 이 일반 투자자들이 수익을 안정적으로 창출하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세 가지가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이 부분을 모르고 지나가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수익을 정말 극대화할 수 있는 그리고 안정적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이 투자에 있어서 정보, 이 정보 같은 경우는 호재 일정과 rebranding 혹은 거시경제, 금리 인상 인하 이런 FOMC 같은 일정들, 이런 정보가 우선 가장 중요하고 흐름, 지금이 하락 추세인지 상승 추세인지 하락에서 상승으로 변해가는 추세인지 이런 부분들을 아는 이 흐름도 인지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러면 이 정보와 흐름을 통해서 전략을 세우고 중장기 전략과 단기 전략, 이런 전략들을 복합적으로 사용하면서 수익의 극대화를 할 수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실 때 이 세 가지 중에서 정보와 흐름만 알아도 손실을 보기는 어렵다. 그러나 수익을 정말 극대화하고 싶으시다면 전략을 정말 잘 세워서 그 전략에 맞게 안정적인 심리 상태를 끌고 가면서 수익의 극대화를 하셔야 되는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무료 코인 받기 이렇게 무료 종목 추천을 해드리는 이유가 바로 흐름과 정보를 알려드리기 위함입니다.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내용들 전부 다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는데요. 이 종목들도 진입가, 매도가까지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정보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는데 받아보시는 방법 010-9749-2655번으로 문자 숫자 3번 전송해 주시면 지금부터 제가 보여드리는 모든 정보들 여러분들도 공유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지금부터 집중해서 시청하시기 전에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정말 어떤 내용들을 공유해 드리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 상단에 있는 번호로 3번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종목 추천 문자를 보내드리는데요. 이 구독자님은 10월 31일 오후 1시 36분에 문자를 보내셔서 다음날 9시, 제가 9시 이전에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왜? 9시에 일봉이 마감되고 많은 직장인 분들은 업무를 시작하셔야 되기 때문에 하루 아침에 업무를 보기 전에 어떤 종목 추천이 나왔는지 진입가와 목표가, 주문을 미리 넣어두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오전 9시 이전에 최대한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무료 종목 추천 네오 12,500원에서 12,800원, 목표가 19,900원, 최근에 20,500원 부근까지 아마 상승한 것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이걸 알고 있는 이유가 저도 같이 매매를 진행하는데 제 네오가 매도가 완료되었기 때문에 제가 알고 있는 건데요. 여러분들한테 단타 종목 그리고 시가총액이 낮은 종목들로 불확실한 그런 정보들 추천해드리는 게 아니라 정말 상승을 크게 할 수 있는 메이저 알트코인들 위주로 정보와 흐름에 맞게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이때 네오를 추천해드린 이유는 네오는 중국의 이더리움으로 불리고 팀달러와 가스가 엄청나게 상승을 하는 그런 장세에서 가스는 네오의 수수료 코인이기 때문에 가스가 상승하고 나면은 결국에 네오의 상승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어서 추천해드린 종목입니다. 그리고 10월 30일에 문자 보내주신 다른 구독자분에게 보내드린 내용을 따온 건데요. 10월 31일 오전 8시 50분 블러, 이 블러의 NFT 거래소 점유율이 상승함에 따라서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렸고 NFT 거래소 관련 토큰의 거대 유동성이 유입된 이 TVL, 이 세력들이 좋아하는 거래량 지표가 엄청나게 폭등해서 추천드린 종목입니다. 지금은 더 크게 상승을 했지만 안정적으로 상장빔 고점 600원 부근 돌파 시 이후에 조정이 왔을 때 추가 진입 안내해드린다고 말씀을 드렸고, 블러 같은 경우는 100% 수익 깔끔하게 봤습니다. 그리고 솔라나 29,000원에서 29,500원에 말씀드렸고 목표가 전체 하락분의 0.618, 기술적 분석으로 최대 반등값인 85,000원 최근에 체결되어서 매도 완료되었죠. FTX 악재가 전부 다 반영되어서 크게 하락을 진행했고 이제 재가동하는 호재들이 나오기 때문에 이제는 악재 해소로 상승 추세 전환 시그널이 보여서 말씀드렸던 종목입니다. 이 종목 정말 수익 크게 봤죠. 그리고 아발란체입니다. 비트코인 캐시와 같은 구조의 차트를 그리고 있어서 상승 패턴이 똑같고 같은 중국계 계열이기 때문에 추천을 드린 종목입니다. 17,000원에서 17,500원에 매수해서 32,000원, 100% 조금 안 되는 수익 실현 진행했고요. 오전 8시 45분 항상 일봉이 마감되기 전에 여러분들이 업무에 들어가기 전에 확인하고 나서 진입하실 수 있게끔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대부분의 구독자분들이 직장이 있으신 분들이 많으셔서 굉장히 편해하십니다. 그리고 체인링크죠. 체인링크 10월 20일 오전 8시 51분 체인링크 만원에서 10,500원 목표가 2만원 체결 완료되었습니다. RWA라는 이런 테마와 오라클 섹터의 대장 종목이어서 가장 큰 상승을 보여주는 이 오라클에 특별히 부각되는 프로젝트가 없는 만큼 체인링크의 상승이 돋보였습니다. 이렇게 근거 있는 정보와 흐름에 따라서 여러분들에게 실질적으로 수익을 크게 낼 수 있는 종목들 위주로만 제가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요. 무료 종목들을 받고 계시는 구독자 여러분들이 답장으로 수익 인증해 주신 내용을 함께 보시면은 홍 부장님 10월 초부터 함께해서 수익 실현하기 전에 찍어둔 종목들인데 너무 감사해서 기념으로 촬영해놨습니다. 항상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좋은 종목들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솔라나 같은 경우는 욕심이 생겨서 추가 매수까지 진행하고도 좋은 수익 나고 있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홍 부장님.
이렇게 감사 문자만 보내주셔도 저 또한 되게 보람차기 때문에 더 많은 종목들, 더 많은 수익이 날 수 있는 그런 종목들 위주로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집니다. 이분들이 수익 인증해주신 내역을 함께 보시면 네오 30%, 네오 39%, 블러 90%, 솔라나 86%, 아발란체 76%, 49%, 체인링크 94%, 체인링크 38%, 체인링크 40%, 체인링크 36% 이렇게 좋은 수익 다들 내고 계신데요. 제가 추천드린 종목들, 추천드린 그 시기에 딱 알맞게 매수를 하시려면 미리 상단에 있는 연락처에 문자 3번을 남겨두셔야 제가 추천 종목을 드릴 때 바로 진입을 할 수 있습니다. 수익률이 다른 이유는 제가 진입했을 때보다 뒤늦게 문자를 보내셔서 지금 보유하고 있는 종목은 이런 종목인데 제가 진입한 가격은 이 정도입니다. 근접한 가격에서 매수를 하고 싶으시면 매수를 하셔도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려서 뒤늦게 매수하신 분들이 수익률이 조금 더 낮거나 상승하는 동안에 개개인의 욕심이 생겨서 조금 더 추가 매수하신 분들의 수익률이 낮은 부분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좋은 수익을 정말 좋은 시기에 정말 좋은 가격에 매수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미리미리 문자를 남겨두시면 제가 바로바로 보내드리는데요. 지금도 보시는 것과 같이 수많은 분들이 문자를 받고 계십니다. 이 분들에게 전체 메시지로 한 번에 보내기 때문에 문자를 먼저 보내주시면 이 명단에 보내주신 연락처를 추가해두고 제가 다 똑같이 추천을 드릴 수 있는 건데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좋은 수익을 내고 있을 때 나만 수익을 못 낸다면 그것 또한 굉장히 기회비용의 손실이 아닐까요? 절대 놓치지 마시고 꼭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100% 무료라는 거 꼭 기억하시고, 뿐만 아니라 주식과는 다른 코인 투자, 이 코인 투자에 관심이 있으셔서 코인 투자를 진행해봤는데 상장 폐지되어버리고 잠시 상승하는 것 같더니 더 크게 하락해버리고 손실을 보신 경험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 여러분들의 시행착오를 최소화할 수 있도록 제가 7년 동안 이 코인 시장에서 쌓은 경험을 바탕으로 만든 노하우, 이 PPT 파일로 만들어 놨는데 무료로 같이 제공해 드립니다. 이 PPT 파일 같은 경우는 제가 이런 기술적 분석들, 보조지표의 수치부터 어떻게 해석을 해야 하는지, 저는 수치도 다 다르게 사용합니다. 이 수치도 써보고 저 수치도 써보고 손실도 수익도 정말 많은 경험을 통해서 제일 안정적인 방향성으로 여러분들이 같이 갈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자 유튜브를 운영하는 건데요. 파일을 함께 보시면은 기술적 차트 분석, 이론 또는 방법 이렇게 제가 정리를 해놨고, 목차부터 시작해서 투자할 때의 자세, 그리고 차트 분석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여러분들이 안정적인 방향으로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할 수 있도록 노하우를 제가 이렇게 다 담아놨습니다. 여러분들이 다른 영상이나 돈 주고 듣는 강의에서 듣는 것보다 정말 경험을 많이 넣어놨기 때문에 정말 큰 도움이 되실 텐데요. 이런 자료와 함께 실시간 무료 코인 종목 공유 받으시면서 좋은 수익 만들고 2023년 잘 마무리하고 2024년 다가오는 대세 상승장에서는 정말 큰 수익 저와 함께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